I've been trying to move a mountain on my way to get to you. Skinny dipping in an ocean blue. It's an uphill kind of battle to make you see my point of view. Is it worth it? I ain't got a clue.
여섯 시 이십 분.
Sometimes you shoot yourself in the foot not to go to Vietnam.
잠을 두 시간 정도밖에 못 자서 바로 핀란드 도착하자마자 숙소 가서 씻고 준비해서 바로 공연하러 가야 되는데 연달아서 이틀 연달아서 공연이라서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그렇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예. 와, 물 사러 왔는데 물 사러 왔는데 해리포터 지팡이가 있다. 와, 윙가디움 레비오사.
Say it isn't true. Don't tell me I'm a fool. A fool for you. I've had my premonitions about the way that this could end. But as an optimist, I've always played my cards.
어제 분명히 저녁에 그랬는데 택시 안에서 형 이렇게 행복한 삶이 어딨어요 라고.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젊어서 고생을 사서 한다고 했는데 아 도와줘. 형 또 카메라 켜면 또 작게 얘기한다. 또 카메라 켜면 작게 얘기하는 이상한 마법에 걸렸어. 아, 눕고 싶어. 힘들어. 우리가 얼마나 고생하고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우리가 어떤 영국 런던
어? 형과 단 둘이서 지금 유럽 투어를 하고 있다고. 괜찮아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제가 유럽 투어를 잘 마무리 한 후가 아닐까요? 왜냐면 제가 편집을 할 테니까. 그쵸? 숙소 옆에 있는 중식당에 왔습니다. 정현이 형은 우와, 맛있어 보인다. 가보자! 핀란드 Let's go! 공연장에 왔습니다. 발에 좀 심하게 다쳐가지고 발가락이 좀 많이, 신발이 좀 꽉 조여서 그랬는지 발, 발이 다 까져서 밴드로 일단은 자가 치료를 하고 공연을 해야 되는데 좀 생각보다 많이 아프네요. 오늘은 꾹 참고 할 수 있는데 하, 아직 공연이 여덟 개나 남았는데 오늘 공연을 하고도 여덟 개가 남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요. 공연 끝! 핀란드! 내일 I want eat 뽀로. Why? 뽀로. 뽀로.
네.
그?
네.
뽀로. 오케이. 내일 순록고기 뽀로를 먹으러 갑시다.
네.
오케이. 뽀로. 뽀로. 두 번째 공연까지 무사히 잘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여덟 개 남았어요. 여덟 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형 할 수 있죠? 또 형 카메라 켜니까 또 말 안 한다 또. 할 수 있죠? 여러분 할 수 있죠? 아무튼 이제 씻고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핀란드입니다. 어, 어제 공연 잘하고 어, 어제 공연을 도와준 스태프 친구들과 함께 핀란드 뷔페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핀란드 음식은 오늘 처음이라서 좀 많이 설레고 기대되는데 어떤 음식 먹는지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해 드릴게요.
야나가 추천해주는 식당으로 가는 거네. 우리 다, 다 처음인데 야나가 추천해주는 식당으로.
어, 부담되네요, 진짜.
어, 오케이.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해봐야겠다.
어.
예. 야나, 기대할게요.
Angry?
Yeah. Angry, hungry, angry. Oh, wow, thank you.
그래서 멘탈을 생각했는데
맛있어 보여.
Karelian pie.
오, 이거는 그냥 빵.
이거는 계란 버터로 이걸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요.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몰라요.
우와, 맛있어 보여.
샐러드.
오, yummy, yummy style.
Uh, these are my favorites.
어, really?
Ah, very good. Yes.
Why choose one? Your your favorite and 접시를 왜 나만 큰 거를 하고 왜 작은 거?
원래 에피타이저를 이렇게 작은.
아, 알려줬어야지.
아, 괜찮아요.
나 나만 나만 욕심 부렸네. 나 나만 엄청 큰 접시에 또 왔네.
아니, 차이가.
이거 봐. Yummy favorite.
빵. 아, 쌀로 만든. 우와 우와.
오케이.
떨린다. 처음 먹어보는 핀란드 음식.
Yummy yummy favorite.
음.
이거는 계란.
어?
어.
음. 오케이, yummy. My favorite.
Told you.
Why you choose one? 이게 진짜 에피타이저야?
아, 에피타이저예요?
에피타이저. 나 I'm done. Cheers.
역사가 있는.
Cheers.
Everybody cheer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blueberry.
Thank you guys. Enjoy your evening.
Wow. It's weird. 근데 너무 좋다, 진짜 분위기가.
한국에서 식당 가서 그냥 트로트 노래만 나오는 느낌.
아, 약간 진짜로? 어, 약간 진짜 핀란드 전통 노래구나.
예.
그래서 너무 좋아.
진짜. 이거를 야나랑 우리 친구들 아니면 어떻게 와봐 우리가.
맞아.
수프?
어.
여기는
우와, 이거 무슨 스프? 우와. 우와.
Oh.
이거 아, army?
Mm, yes.
In army they eat this every Thursday.
Mm.
Army food?
Yes.
Your army? You love B T S? And you army?
Oof.
Oh, okay.
Mm.
Um, two spoons so you can share it. Enjoy.
Kiitos.
Thank you. Wow. His voice is very good. He, his voice.
아.
He voice. His voice. Enjoy. 요. 사탕? 이거 핀란드 사탕이야?
사탕이에요. 살미야끼라는.
어. 와, 야미. 야미.
Oh.
와, 두 개야, 두 개. 아까 하나만 했는데 두 개나네. Your favorite?
<laughs> Yes.
야미 갑자기 야미 갑
I love pancakes.
딸기잼인가? Onko se mansikkaa vai?
Joo, mansikka.
와, 야, 야미 갑자기 안 웃다가 엄청 웃어.
딸기잼.
<laughs>
Food fight.
You, yeah, you too. I'm same too. Food fight. 야, 난 야미가 팬케이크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Mä kävi tykkää vaan mannukakuista, mutta <laughs> näköjään. 에? 왜요?
왜?
봐. 와. 와, 야미가 그린 거래.
Pokemon. Gyarados and Magikarp.
아, 가야 돼요? 아, 가요, 가요, 가요. 이거 맞아요?
포켓몬. Why, why you got us and
Uh, Magikarp, not strong.
why?
오늘은 트램을 타고 핀란드 바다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 지금 트램을 기다리고 있어요. 핸드폰으로 트램 구매해가지고 지금 트램 타고 바다 보러 갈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핀란드 바다 보여드릴게요. 저도 엄청 기대가 되는데 어떨까요? 핀란드 바다는? 바다 어딨어요? 파. 와. 바다 어딨어요? 바이바이 트램. 와, 핀란드 바다 앞에 왔어요, 여러분들. 바다 냄새가 엄청, 와, 미쳤다. 여기는 바다 앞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완전 여기 로컬 식당이어서 진짜 맛있게 음식을 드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오늘 어, salmon 수프, 연어 수프를 먹을 예정입니다. 연어 수프, 그리고 샐러드 바, 샐러드 and 연어, mashed potato, 샐러드 and coffee. 음,
진짜 깔끔하다.
음, 우유 맛이 나네.
우와. 와. 너무 맛있어 보인다. 우와. 소세지. 핀란드 포장마차에 와서 우리는 여기에 원래 우동, 라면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 여기는 와플과 소세지. 헬싱키 대성당. 와, 여기는 핀란드 대성당입니다. 진짜 멋있죠? 대성당 계단을 하나씩. 와, 결혼식인가 본데? 와, 예쁘다. 우와. 성당 앞에 너무 추웠어서 근처에서 유명한, 어, 핀란드의 유명한 카페에 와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지나가다가 어떤 여성분과 눈을 마주쳤는데 저에게 미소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똑같이 미소로 답했습니다. 한국에서 눈 마주치면 그냥 눈을 피하거나 그냥 지나가는데 여기는 사람들이랑 눈 마주치면 진짜 모두 다 미소를 선물해 주셔가지고 괜히 괜시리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핀란드한테, 핀란드에서 너무 좋은 기분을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최고. 아, 대박. 야, 나 이런 하트 커피 처음 봐. 우와. 고맙습니다. 어, 예. 박물관이다. 와, 진짜 신기하다. 과거 그리고 현재. 과거, 현재. 우와, 과거, 현재. 헬싱키 현장 소리다. 트램 소리, 사람 지나가는 소리, 차 소리. 자, 이제 앞에 보이는 게 아마 시벨리우스 공원인 것 같은데, 파이프로 된 조형물을 찾으시오. 시벨리우스 공원에 파이프로 된 조형물과 조각상이 있어서 그거를 꼭 보고 싶어서 지금 공원으로 가고 있어요. 한국보다 핀란드가 춥진 않은데 그래도 춥다. 나도 나중에 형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엄청 유명해져서 KISU 공원.
대답 안 한다. 또 카메라 키니까. KISU 이런 거 생겼으면 좋겠어요. KISU. 저는 지금 파워 제이와 함께, 파워 제이 장현이 형과 함께 시벨리우스 공원 조형물을 보러 저기 있다! 와, 멋있다. 가까이 가볼까요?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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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here and also, do you
Yeah.
Thank you.
play music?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Thank you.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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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do you play?
Sing,
Instrument? Do you play violin?
Oh no, singing song.
Singing. Oh,
Yeah,
singing song.
okay.
yeah.
Yeah, wonderful.
South Korea.
South Korea.
Oh, from South Korea.
Okay, wonderful.
You like Sibelius?
Yes.
Yeah, I know.
Yes.
Oh, you know him.
Yeah, yeah.
Oh, wonderful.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Thank you.
Have a
Bye bye.
Enjoy.
Just can't wait to have you home. Oh, I'm alright for now, but I need you around. Hey, we both know that this is right. So hey,
또 가져가야 돼.
why should we wait another night?
핀란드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어, 형이랑 둘이 공연을 하러 간다고 했을 때 진짜 걱정이 많았는데 그래도 진짜 무사히 영국과 핀란드 공연을 무사히 마친 것 같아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영국 공연하기 전날에 또 영국을 돌아보면서 좋은 곳들도 많이 보고 핀란드도 좋은 친구들과 그리고 장현이 형과 함께 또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아서 진짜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어, 제가 본 시각들 그대로 핀란드와 영국을 좋은 에너지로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여덟 개 나라가 남았는데 여덟 개 나라도 무사히 공연을 끝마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I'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Cause a love like ours is hard to find.
다음 영상이 어떨지 기대해 주세요.
Love like ours is hard to find.